눈 뜨는 것을 또렷이 뜨지 못하고 약간 이렇게 희미하게 되시는 분들, 눈썹을 자꾸 이렇게 치켜서 뜨시는 분들은 쌍꺼풀이 잘 풀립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을 수술 다시 한번 할 때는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하는데요. 하나는 방법입니다. 그 쌍꺼풀을 우리나라 사람은 이제 가장 많이 하게 되는 게 매몰 방법이죠. 매몰 방법은 우리 눈이 떠질 때 피부를 눈 떠지는 근육 쪽에다가 연결을 시켜주면 눈이 떠질 때 피부를 잡고 올라가기 때문에 거기가 한번 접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 수술을 하게 되면 가끔 가다가 풀려서 오시는 분이 있는데, 사람들이 생각하면 그 실이 풀려서 그런다 생각하는데 사실 실이 잘 풀리지는 않습니다. 실은 있는데 실이 통과했을 때 이렇게 그 근육이나 피부 조직이 거기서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실오라기가 풀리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 왜 이마내시경 해야 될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를 올리는 게 좋은 분들. 그 말은 눈 뜨는 것을 또렷이 뜨지 못하고 약간 이렇게 희미하게 되시는 분들, 눈썹을 자꾸 이렇게 치켜서 뜨시는 분들은 쌍꺼풀이 잘 풀립니다. 왜냐하면 눈 뜨는 근육, 상안검 거근을 탁 작용을 해서 이렇게 딱 피부가 접혀야 되는데 이게 접히지 못하고 이렇게 희미하게 뜨다 보면은 이 상안검 거근이 작용을 잘 못하기 때문에 쌍꺼풀이 있긴 있는데 형태가 유지가 잘 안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는 쌍꺼풀 수술을 다시 한번 매몰 방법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은 피부가 보면 이런 것은 한 쌍꺼풀이 약 반쯤 풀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속눈썹도 많이 아래로 처져 있죠. 이런 것들이 다 쌍꺼풀이 어느 정도 풀린 그런 증거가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보면 쌍꺼풀 라인이 풀리니까 자꾸 피부가 덮여서 굉장히 작은 모습을 갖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사람을 수술 다시 한번 할 때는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하는데요. 하나는 매몰 방법과 눈매 교정을 같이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같은 매몰 방법을 하더라도 거기에 근육을 한번 더 걸어줘서 눈이 바짝 잘 뜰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이 됩니다. 눈이 바짝 잘 떠진다는 것은 그만큼 눈이 쌍꺼풀이 덜 풀린다는 거고요. 그렇게 해야지만 또렷한 눈 그리고 오래 지속되는 쌍꺼풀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 방법이 있는데요. 눈이 잘 풀릴 때 하는 방법. 그것도 매몰법의 일종입니다. 자연유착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연유착법은 일반 매몰법보다 절개선은 조금 더 큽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근육도 조금 떼어내게 됩니다. 왜냐하면 피부하고 상안검 거근, 눈을 뜨게 하는 근육 사이에 조직들이 있거든요. 요거를 조금 제거해서 이 두 부위를 강하게 연결시켜 주는 거죠.
다시 잘 떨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잘 붙어 있게 되면 이것이 눈꺼풀을 굉장히 잘 당기기 때문에 오랫동안 풀어지지 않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매몰 방법은요, 사실은 이 피부하고 이 근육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는 것이라 붙어 있긴 하지만 간접적인 연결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 실을 제거하게 되면은 그것이 풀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 자연유착법은 그거를 굉장히 주위에 있는 조직을 떼어내고 강하게 접착을 시키기 때문에 굉장히 그 서로 붙는 힘이 강하고요. 훨씬 더 또렷한 그러한 모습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한 두 가지 방법으로 교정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눈이 너무 이렇게 눈썹이 내려와 있다든지 안검이 하수가 꽤 심해서 한쪽이 근육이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난다든지 할 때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야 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할 수 있는 이러한 많은 케이스에서는 우리가 그러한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하는 것이 좋겠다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술 결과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자연유착법을 해서 수술했는데요. 조그만 이거는 절개선은 그 매몰보다는 조금 더 큽니다. 그 이유는 중간에 있는 피부와 근육 사이에 있는 조직을 제거하기 위해서죠. 제거하고 여기를 실로 꽉 묶어서 서로를 딱 붙여 놓기 때문에 절개선은 조금 더 크죠. 그러나 그것이 눈에 많이 보이는 정도가 아니고요. 그렇게 해서 해주게 되면 달라지는 점은 선이 굉장히 강하고 확실하게 생긴다. 눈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잘 떠지는 느낌이다. 또 셋째 보면 속눈썹이 너무 이렇게 아래로 처지지 않고 바짝 올라와서 우리가 이렇게 졸린 듯한 인상에서 또렷한 인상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매몰 수술보다 이전에 매몰 수술했는데 풀렸기 때문에 자연유착법으로 이렇게 재수술을 한 경우가 되겠습니다.